잠시 천구백 년 프랑스로 이동해 볼까요? 세기 말의 화려한 축제가 펼쳐진 파리 만국 박람회장 한켠 트로카데로 정원 한복판에 이름도 생소한 나라 대한제국의 작은 목조 건물이 세워졌습니다. 조선은 처음으로 독립국가로서 세계 무대에 데뷔하며 이 건물을 자국 전시관으로 마련했는데요. 정면에는 대한제국관이라는 현판을 내걸고 내부에는 각종 전통공예품과 풍물을 전시했습니다. 고종 황제가 직접 엄선한 아름다운 의복과 자수품, 도자기, 악기 등이 진열되어 구경꾼들의 눈길을 끌었죠. 이는 조선, 당시 대한제국의 첫 독자적 박람회관으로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 박람회 등에도 참여한 적은 있었지만 별도 건물을 세운 것은 이때가 처음이었습니다. 대한제국은 이 조그마한 전시관에 자존심을 걸고 은둔의 왕국이 아닌 독립국가 조선의 위상을 알리고자 했습니다. 그 건물은 특이하게도 서양인 건축가가 설계에 참여하여 전통 한옥과 서구식 양식이 어우러진 독특한 모습이었습니다. 팔짝지붕을 하고는 있지만 창문과 장식 일부에 모더니즘 양식이 가미되어 다소 낯선 혼종의 미가 풍겼죠. 이는 과도기에선 대한제국의 자화상이기도 했는데요. 전통과 근대화가 교체하던 시기 세계인들 앞에 내놓은 조선의 얼굴이 바로 이 건축물이었던 셈입니다. 내부에는 용모양 조각, 전통악기와 무기, 궁중 의상까지 다양한 전시품이 가득했고 조선을 소개하는 사진과 설명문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비록 유럽 관람객들의 관심은 크지 않았지만 조선으로서는 자신들의 문화를 알릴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실제로 고종황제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조선이 독립된 문명국임을 세계에 보이라며 대표단을 파견했다고 하죠. 그런데 박람회가 폐막된 후 이 대한제국관은 흔적도 없이 자취를 감췄습니다. 칠 개월간의 대장정이 끝나고 각국 전시관들이 정리될 때 조선은 더 이상 그 건물을 유지하거나 본국으로 옮길 여력이 없었으니까요. 운송비용 문제도 있었고 애초에 찾는 이도 드물었던 조선관을 계속 두기엔 현실적인 한계가 있었을 겁니다. 결국 조선은 전시 품목 약 오십구 점을 프랑스 측에 기증하고 철수하게 되는데요. 다른 나라들이 전시물들을 팔아 처분한 것과는 달리 조선은 건물을 통째로 두고 간 셈인데 이 건물이 해체되어 버려졌는지 아니면 누군가에 팔려 어딘가 옮겨졌는지조차 명확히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마치 증발이라도 한 듯 그 이후로 대한제국관은 역사 속에 사라져버렸죠. 몇 장의 흑백 사진과 당시 신문 기록 속에만 존재하는 유령 건축물이 된 겁니다. 만약 이 건물이 지금까지 남아있었다면 얼마나 귀중한 문화유산이 되었을까요? 백이십여 년 전 첫 국제무대에 남긴 조선의 발자취가 이렇게 흔적 없이 사라졌다는 사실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다행히 시대는 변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예전의 대한제국이나 조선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한 국력을 지닌 국가로 성장했고 과거에 흩어진 문화유산을 하나둘 되찾는 노력을 기울여오고 있습니다. 잊힌 조각들을 모아 제자리를 찾아주는 일, 즉 문화재 환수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조선에 힘이 없어 빼앗겼던 한 조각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일본을 지탱해온, 아니 대표하는 용어는 아무래도 사무라이일 겁니다. 그래서 일본은 사무라이의 나라라고도 부르는데 이러한 정체성은 비교적 근대에 형성됐습니다. 서양 문명을 받아들인 일본은 자신들만의 아이덴티티와 정체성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 과정에서 사무라이가 자신들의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낸다고 봤죠. 사무라이는 무가, 즉 무술 집단입니다. 조선에서는 문에 좀 더 중점을 두었지만 일본에서는 무를 중시해왔습니다. 이들의 본산은 가나가와현 남동부 해안의 가마쿠라시인데 슬램덩크에 등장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지역은 일본 최초의 무신정권 막부가 들어선 곳이면서 불교 문화의 본산이기도 합니다만 살생을 금지하는 불교의 본산도, 살생을 업으로 삼은 사무라이의 본산도 가마쿠라라니 참 아이러니합니다. 일본의 불교 문화 발상지인 만큼 가마쿠라에 가면 반드시 봐야 할 불상이 하나 있는데 바로 가마쿠라 다이부스스, 한국어로 가마쿠라 대불입니다. 워낙에 유명한 불상인 덕택에 전 미국 대통령 오바마도 두 딸과 함께 일본을 방문해 찾기도 했었죠. 어쨌든 높이 십삼 점 삼오 미터에 백이십일 톤의 무게를 가진 불상의 나이는 팔백오십 살인데 이 불상이 최초로 만들어진 것은 천이백사십칠 년입니다. 당시 나무로 제작했으나 태풍에 무너져 오 년 뒤 다시 청동으로 제작해 현재에 이르고 있죠. 이 대불상은 여타 불상과는 달리 자세가 꾸부정하고 머리가 과도하게 크고 얼굴도 각진 사각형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질적으로 느껴지는데 이 대불 뒤에 한국의 소중한 문화재 하나가 숨겨져 있습니다. 아니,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본 가마쿠라의 고토쿠인이라는 사찰에 놓여있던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 조심스럽게 해체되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의 아담한 목조 건축물이 무려 백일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겁니다. 이 건물의 이름은 달을 바라보는 집, 즉 관월당입니다. 가마쿠라 대불 뒤에서 백 년 동안 숨겨져 있었던 바로 그 잊혀진 조각입니다. 원래 조선 후기 왕실의 사당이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 관월당은 그 이름조차 일본인들이 지었는데요. 이름도 모르고 기능도 모르는데 왜 환수를 했느냐고 반문할 수도 있지만 이 건물에 그 답이 있습니다. 일본이 지은 이름이기는 하지만 편의상 이후로 관월당으로 부르겠습니다. 우선 관월당은 목조 단층 건물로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의 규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붕은 앞뒤로 경사를 준 맞배지붕 형태인데 이는 일반 민가보다는 격이 있는 건축 양식입니다. 실제로 구조와 장식을 보면 조선 후기 왕실 건축의 격식이 담겨있죠. 건물 기둥과 보를 연결하는 결구 방식이나 공포의 구성, 섬세한 장식들이 궁궐 내 건축이나 높은 신분의 사당에서 쓰이던 형태와 유사합니다. 예를 들면 지붕 처마도리를 받치는 기둥머리에 새기는 파련대공이나 공포비를 덮어 하나로 묶는 안초공 같은 요소가 발견됩니다. 이런 것은 궁궐 건축이나 종묘, 사직 같은 최고 격식의 전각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이죠.
또한 지붕의 기와 장식을 보면 용머리가 새겨진 용문와당이 많습니다. 용문와당은 왕실 상징 문양이라 일반 사찰에는 쓰이지 않는 것이죠. 그 외에도 박쥐문, 거미문 같은 문양이 다양하게 기와에 나타나 있는데 이는 조선 왕실 건축이 복을 기원하며 즐겨 쓰던 문양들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건물에 남아있는 단청 흔적입니다. 관월당에 칠해졌던 여러 겹의 단청을 과학적으로 분석한 결과 십팔 세기 후반에서 십구 세기 후반 사이에 걸쳐 여러 차례 다시 칠해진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 말은 이 건물이 오랜 기간에 걸쳐 왕실 또는 고위 권력자에 의해 지속적으로 관리되었음을 시사하죠. 한번 지어놓고 방치한 건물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도 꾸준히 손질하고 채색을 덧입힐 만큼 중요한 건물이었던 겁니다. 단청무늬도 운보문이라 하여 구름 모양 속에 보물이 들어간 문이나 만자문같이 불교와 길상의 의미를 모두 담은 문양들이 발견되어 장식면에서도 화려함과 상징성을 두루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볼 때 관월당은 왕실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격조 높은 사당 건축이었던 것으로 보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관월당이 혹시 경복궁 자선당이나 다른 궁궐 건물이었다는 설도 한때 나왔지만 확실한 근거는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관월당이 궁궐에 버금가는 위계를 지닌 건물이었고 일제가 강점하기 전까지는 조선의 중요한 공간으로 잘 보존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추후 연구를 통해 정확한 용도나 위치 등이 파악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건축물은 어쩌다 일본 사찰로 건너가 달을 바라보는 집이란 이름으로 불리게 된 걸까요? 여기엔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일본에 있을 때 이 건물 앞에는 표지판이 하나 세워져 있었습니다. 표지판에는 단청으로 채색된 이 건물은 원래 서울 조선왕궁에 있던 것으로 천구백이십사 년 스기노 키세이 씨에 의해 이곳에 기증되었습니다. 가마쿠라 삼십삼 가능 영장의 스물세 번째 절인 이곳에는 에도 후기 작품으로 추정되는 목조 관음보살 입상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자세히 보면 어이가 없습니다. 한국 궁궐에 있던 관월당이 일본인에 의해 일본 사찰에 기증됐다는 사실이 확인되니까요. 사건의 발단은 천구백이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조선왕실은 심각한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었고 결국 이 건물을 담보로 조선식산은행에 대출을 받았습니다. 조선식산은행은 일제의 식민지 경제지배를 뒷받침하던 핵심 금융기관이었는데 은행은 악활로를 걷는 재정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야마이치 증권에서 융자를 받아 파산을 면하게 되죠. 야마이치 증권을 설립한 이가 바로 위 스기노 키세이라는 인물인데 조선식산은행이 융자에 대한 답례품으로 이 관월당을 넘긴 겁니다. 일본 금융계의 거물이었던 스기노는 독실한 불교도였고 당시 조선주둔 일본인 사회에서 상당한 재력가로 통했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무렵 이 건물을 통째로 해체하여 일본으로 옮길 계획을 세우는데요. 실제로 천구백이십사 년 그는 관월당을 해체한 뒤 배편 등을 통해 일본 도쿄로 운반했습니다. 그리고 도쿄 메구로 지역 자신의 저택 정원에서 다시 조립해 세웠죠. 즉 조선 왕실 사당을 자기 집 정원의 별당처럼 사용한 겁니다.
그 후 몇 년간 이 건물을 소유하던 스기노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들어 자신이 신앙하던 가마쿠라의 사찰 고토쿠인에 이 건물을 통째 기증합니다. 그렇게 가마쿠라 대불 뒤 빈터에 관월당이 자리 잡게 된 겁니다. 관월당의 존재가 한국에 알려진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 김정동 목원대 명예교수의 저서 일본을 걷는다를 통해서였습니다. 이후 이천십 년 대한불교 조계종과 일한불교교류협회 간의 반환 합의가 발표됐지만 일본 우익단체들이 고토쿠인 앞에서 차량 시위를 예고하는 등 거세게 반발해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전환점은 이천십구 년에 찾아왔습니다. 고토쿠인의 새 주지로 부임한 사토 다카오 스님이 직접 한국 국가유산청에 연락을 해온 겁니다. 게이오대학 고고학, 민족학 교수이기도 한 사토 주지는 문화재는 원래 있던 곳에 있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협상은 극비리에 진행됐는데요. 관계자들은 이를 공공칠 작전이라고 불렀습니다. 육 년간의 조용한 협상 과정에서 한일 양국 전문가들은 공동으로 관월당을 연구했고 쓰리디 스캔, 적외선 촬영, 단청 분석 등을 통해 건물의 가치를 재확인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사토 주지가 해체와 운송에 드는 모든 비용을 자비로 부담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게다가 향후 한일 문화유산 학술교류를 위해 일억 엔의 기금까지 조성하기로 했는데 이는 단순한 문화재 반환을 넘어 진정한 화해와 협력의 의미를 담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팔월까지 관월당은 조심스럽게 해체됐습니다. 한일 양국 전문가들이 참여한 가운데 건물은 석재철물 사백일 점, 기와 삼천사백오십칠 점, 목재 천백이십사 점 등 총 사천구백팔십이 점의 부재로 분해됐습니다. 각 부재는 완충재로 세심하게 포장해 바다를 건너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흥미로운 발견도 있었습니다. 해체 과정에서 천구백육십 년 발행된 일본 신문 조각이 발견된 겁니다. 아쉽게도 건물의 내력을 알려줄 상량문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이런 작은 흔적들도 관월당이 일본에서 보낸 백 년의 시간을 말해주는 중요한 단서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모든 부재는 경기도 파주의 전통 건축수리 기술진흥재단 수장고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온도 이십칠 점 구 도, 습도 칠십이 퍼센트의 최적 환경에서 보관되었다가 올 유월 이십삼 일 마침내 국가유산청과 고토쿠인 간의 정식 기증약정서가 체결됐습니다. 이로써 관월당은 법적으로도 완전히 한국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칠월 이십삼 일에는 파주 보관 현장이 언론에 최초로 공개되어 많은 국민들이 백일 년 만에 귀향한 관월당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가장 큰 관심사는 오천 점에 가까운 부재를 다시 조립해 어디에 복원할지에 쏠려 있습니다. 국가유산청은 학계 연구 결과를 토대로 원래 위치 복원을 추진하되 확정이 어려우면 건물의 의미를 살릴 수 있는 곳에 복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쩌면 경복궁이나 그 부근 왕실 유적지에 복원될 수도 있고 별도 전시 공간에 옮겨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관월당이 다시 세워지는 날 우리는 그 앞에서 제자리로 돌아온 역사 한 조각을 마주하게 될 것이란 점입니다. 지금은 이름 모를 관월당으로 불리고 있지만 머지않아 본래 이름과 주인을 되찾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잃어버린 문화유산을 되찾는 일은 우리 스스로의 과거를 복원하는 일입니다. 빼앗긴 문화재가 돌아올 때마다 비로소 우리 역사 퍼즐의 빈칸이 채워집니다. 그리고 그 완성된 역사 위에서 우리는 더 단단한 문화적 정체성을 구축해갈 수 있을 겁니다. 관월당이 백 년 만에 돌아와 다시 우리 땅에 서게 되면 우리는 일제강점기의 쓰라린 상처와 동시에 극복의 역사를 함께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관월당이 복원되는 날 저도 그 자리에 꼭 가봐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